오늘은 올바른 양치 방법, 특히 잇몸 질환을 개선하기 위한 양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치약을 묻힌 칫솔을 잇몸과 바깥 치아 사이에 사십오 도 각도로 놓습니다. 그리고 칫솔모에 진동을 준 후 치아 쪽으로 회전하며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. 잇몸 부위를 마사지하듯이 닦아주고 잇몸과 치아의 경계부도 꼼꼼히 닦습니다. 만약 잇몸 질환이 심한 경우에는 잇몸부터 쓸어 올려도 좋습니다. 치아 안쪽도 잇몸과 치아 사이에 칫솔을 사십오 도 각도로 놓고 같은 방법으로 닦아줍니다. 어금니와 나머지 치아도 꼼꼼하게 닦아줍니다. 치아를 다 닦았으면 마지막으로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건 바로 혀를 닦아주는 일입니다. 혀의 표면은 매끄럽지 않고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는 설유두라는 조직이 있어서 세균 증식이 용이합니다. 이 설유두 사이로 각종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축적되어 입냄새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칫솔질할 때 반드시 혀의 표면도 닦아줘야 합니다. 아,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. 양치를 다 하고 나면 치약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와 같은 몸에 해로운 성분을 제거해야 하는데 귀찮더라도 성인은 최소 일곱, 여덟 번, 어린이는 열 번 정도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. 올바른 양치질은 치아를 닦는 것뿐만 아니라 잇몸까지 닦는 것이며 특히 잇몸 부위를 마사지하듯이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를 쓸어 닦는 기분으로 칫솔질을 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. 지금까지 더 행복한 치과 원장 김한수였습니다. 더 행복한 하루 되세요.